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햇살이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로블록스를 해볼 건데요. 입니다. 네, 그럼 가볼까요? 근데 이 점적거리는 엄청 사람이 별로 없다고 하던데. 일단 해보겠습니다. 네. 아우, 못했네요. 네, 다시 해볼게요. 네, 다시 해볼게요. 짠, 짠. 왔고요. 워업도 해줬고요. 요, 요. 네, 꼼수로 와줄게요. 네, 여기 꼼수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해줬고요. 네. 네, 이렇게 해줍니다. 네. 해줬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와주고요. 여기 엄청 어려운 고난이도입니다. 고난이도 이거 맞나요? 네, 어디요? 여기 왔고요. 이거 고난이도 점프맵입니다. 네, 고난이도 점프맵이에요. 네, 네, 갑니다. 네, 네, 왔습니다. 여기 어려운 거 왔고요. 자, 근데 다음 편에 그, 지난 영상에서 다음 편에 계속이라 했잖아요. 다음 편에서 그 다음 편은 지금 이 로블록스입니다. 로블록스 지금 하고 있는 이게 이번 판이고요. 아, 피해보고 좀 해야겠어요. 구매창 또 뜨고요. 구매하기 싫은데 왜 자꾸 구매가 뜨는 거냐고요, 제작자님. 네, 왔고요. 네. 네, 왔고요. 자, 이, 이 정도 하고요. 이 정도 하고, 이 정, 이렇게 하고, 또 와주고요. 어디에요, 여러분들? 여기에요. 너무 어려워요.
네. 맞습니다. 따다단, 딴, 딴, 딴. 예, 빨리 안 되네요. 이 제작자 꼼수를 못하게, 못하게 막았어요. 꼼수는 해야 돼요. 네, 꼼수는 해야 됩니다. 이거 너무 아픈데요? 아파요. 체크포인트 했고요. 자, 멈출게요. 자, 아, 진짜 이거 너무, 이거 너무 쉬운데요, 진짜 여러분들? 네, 너무 쉬, 쉬운 블럭이 있나봐요. 네, 저 못하는 거 이해해주세요. 너무 아파요. 아프다고요, 제작자님. 잠깐만, 이건? 예, 아니에요. 이거 못해요. 여러분들, 제가 다음 맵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야, 뿅.